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연속수 이 번 시간이니 이거를 끝내주세요. 자, 아마 친구들은 선생님 이걸 하면은 아, 우리 해봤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오늘은 일 번에 했던 홀수와 짝수도 같이 할 거니 해보자고. 이 종이는 열 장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일부터 구십구까지 할 수 있으니까 써보자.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한 장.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어휴, 선생님이 근데 이거를 다 쓸 수 없어서 이렇게 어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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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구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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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했어. 자, 이거 우리 이어붙일 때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지? 아이고, 아이고, 떨어진다. 자, 아래다가 풀칠을 해가지고 수가 연속하게 해주라고 했어요. 딱 붙여야 돼. 선생님처럼 삐뚤어지면 안 돼. 딱딱딱 맞춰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도 쭉쭉쭉 이렇게 붙여주세요. 음, 뭐야 이거. 자, 친구들, 선생님이 구십구까지는 못했는데 우리 영상에서 쓴, 보여주면서 쓴 건 있지? 자, 홀수는, 음, 홀수는 동그라미, 짝수는 세모할 거야. 자, 저번 시간에 일, 삼, 오, 칠, 구는 뭐라고 했어? 홀수. 짝수는 이, 사, 육, 팔, 십 또는 영이 들어가는 수라고 했지. 자, 해보자. 일은 동그라미, 이는 세모, 삼은 동그라미, 사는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자, 십의 자리는 가운데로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자, 친구들, 이게 동그라미랑 세모가 어떻게 되고 있는 것 같아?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친구들? 알, 그걸 알았으면 좋겠네. 자, 근데 친구들, 한 가지 더. 왜 이십일은 동그라미인가? 십일도 동그라미인가? 자, 이렇게 홀수 짝수를 알아볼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일의 자리 친구들만 보고 있으면은 홀수인지 짝수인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이십이면은 계속 세모, 이십삼이면 자, 삼이니까 동그라미, 이십사면 세모, 오니까 동그라미, 육이니까 세모. 자, 이런 식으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게 있어. 우리가 만날 때는 이렇게 끝이 구십구 번이면 이렇게 선생님처럼 돌돌돌돌돌돌돌돌돌 돌돌돌돌돌돌돌돌돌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잘 말아줘야 돼. 이렇게 선생님처럼 말아줘. 숫자가 점점 어떻게 돼가고 있어. 선생님 품 안으로 들어오고 있지. 이렇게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돌돌돌돌돌돌돌돌 따라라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홀수 짝수 따따다 착 해서 선생님이 준 클립을 이용해서 끼워서, 이렇게 끼우면 안 떨어져 친구들. 끼워서 우리가 보낸 지퍼 봉지에다가 넣어서 가지고 오는 거야. 알겠지 친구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